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교회 실용음악과 이십일 학번 드럼 전공 홍석향입니다.
저는 교회실용음악과 이십일 학번 보컬 전공 이신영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학번 기타 전공 임채정이라고 합니다.
실기 전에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어, 실기 전에는 일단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게 중요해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 긴장을 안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그냥 기도하고 나아갔습니다.
보컬 전공은 엠알이랑 실기 때 부를 곡이랑 악보를 준비하면 되고요. 기도랑 말씀으로 준비를 하면 됩니다.
기타 전공으로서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학교는 기타 줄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 기타 라인도 꼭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실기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많이 좀 어두울 것 같다 생각하지만 그냥 좀 밝았던 것 같고, 거기 계신 분들이 긴장을 풀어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각자 이제 손, 손도 풀고 한참 추울 때니까 뭐 핫팩도 많이 만지면서 그런 개인이 관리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따뜻했어요. 교수님들이 많이 반겨주시고 긴장을 많이 풀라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어, 아, 마지막으로 실기 때 긴장 안 하는 석향이만의 꿀팁이 있나요?
저는 그냥 긴장해도 그냥 갔습니다.
오.
방법이 따로 없더라고요.
때부터 긴장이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씀을 붙잡고 어, 긴장을 내려놨던 것 같고, 특히 또 실기장에서 교수님들이 긴장하지 말라고 많이 해주셔서 긴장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수시 이 차 때 교시, 교회 실용음악과를 썼었는데 일 차 때 최대한 혹은 아니면 이 차 때 최대한 많은 학교랑 좀 안 될 것 같아도 좀 상위권 대학들을 한 번씩 보고 이제 저희 학교에 오- 오시면은 아마 더 분위기가 좋고 수월하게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들어올 이 학번 친구들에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열심히 시험 봐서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학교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학교 교회 실용음악과가 교회 음악만을 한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몇몇 교수님들은 교회에서 음악하듯이 하는 것을 많이 싫어하시고 또 교회 음악보다는 일반 타과처럼 실음과처럼 그냥 여러 장르의 음악을 하시는 거를 더 선호하시기 때문에 종교, 종교 강요도 전혀 없으니까 네, 많이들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